정말로 본인이 남자랑 단둘이 여행 가는 거를 이해해 주길 바라시는 거예요?
그래요, 이거 중요합니다, 이거.
네, 그냥 아니 그냥 뭐 찐덕한 그런 관계도 아니고 뭐 여행 경비 대준다니까 뭐 맛있는 것도 사주고 그러니까.
단 둘이.
자, 그럼 잠 어디서 자요?
네. 자면 뭐 펜션.
아니, 따로따로 자요?
아, 뭐 같이 자겠죠. 뭐 같이 자겠죠.
에? 잠을 같이 잔다고?
그 같은 장소에서 뭐 다른 침대에서 잔다 이런 뜻이긴 한데 그냥 그런 뜻이잖아요, 그냥.
네네네. 네, 그러니까 아무 일 없이.
예.
네.
그러면은 지금 여자친구는 우리 모두가 이해가 안 되겠네요. 우리는 손을 들은 사람이 없는데 혼자 들었거든요.
정말요?
네.
아까 그랬잖아요.
한번 다시 볼래요?
지금이라도 와볼래요, 진짜?
남사친이랑 단둘이 여행 가는 걸 이해해 줄 수 있어요?
이해한다. 솔직히 괜찮다.
이해한다.
손 들어보세요.
이해하는 사람.
어머,
자신 있게.
근데 아까는
웬일이니?
아무도 없잖아요. 오늘 몇 프로나 이해할 거라고 생각하고 있었어요?
한 80%?
그러면 남자친구분이 반대로 여자친이 갑자기 경비를 다 대준대요. 여행 간다고 하면 보내주실 거예요?
네, 저는 보내줘요. 그 여자에 대해서 정보 조금만 알면은 그냥 어떤 여자다 뭐 이 정도 알면 저는 쿨하게 그냥 보내줄 것 같아요.
와.
제가 아는 보통의 여자는 말은 다 그렇게 하는데 그렇게 안 되실걸요?
따라올 거죠? 따라와서
가, 가.
아니.
본인이 여사친을 만난다. 그러면 인정할 만큼 쿨한 아니에요?
아니죠. 네.
그쵸, 아니죠?
당연히 아니죠.
왜요?
네, 아니실
그랬잖아요.
왜 아까 오케이라고
왜 <laughs> 왜 이렇게 얘기했는지
지금 거짓말하는 거예요?
아니 아까 가 이랬잖아요.
모르겠는데. 평소에 그러면 거꾸로 생각해봐라.
네.
내가 여자랑 둘이 놀러 가면 보내줄 수 있겠냐?
네.
아니면 내가 뭐 아는 여자랑 술을 마시면 둘이서 마시면 괜찮겠냐 하면 당연히 안 돼. 예. 그런 식이에요.
안 된다고 얘기해요.
잠깐만요, 여자친구 거짓말한 거예요?
뭐 얘기가 다르네.
아, 얘기해봐요, 진짜.
아니 나 저 보내주면 오빠 가도 된다는 건데 일단 저도 안 보내줬으니까.
평소에 오빠한테 안 된다고 그랬다며요. 예.
그리고 남자는 좀 다르잖아요, 여자랑. 남자는 그 목적이 딱 분명하잖아요.
예를 들어서.
막
다르다면서요. 다르다며 지금 본인 말로 얘기를 하네.
하던 얘기 다 해봐요. 예. 남자들은 목적이 뭐가 달라요?
오빠는 막 뭐 친구들이랑 막 나이트 막 얘기도 하거든요. 뭐 저는 목적이 딱 술 먹기 위한 목적이니까 다르죠, 목적이.
그럼 그 친구들은 뭐예요? 옆에 있는 친구분들은?
우리 친구들만 안 그래요?
에이, 그럴 리 없죠.
이유는?
절 여자를 안 보니까 뭐.
언제적 친구들이에요? 친구들은 보통
거의 중학교?
중학교.
중학교.
중학교 때부터 지금까지.
동창 이렇게.
네, 한 10년 넘게.
그러면
지금 나이가
저 27살이에요.
와, 오래된 친구네.
그럼 그렇게 만나는 자리에 남사친들의 여친도 올 때가 있습니까?
여친 올 때 있는데 남자애들도 잘 안 데리고 와요, 그냥 여자친구를.
그러니까 웅성웅성웅성 지금 다.
왜 응.
27.
11살 차이 난다.
그리고 그러면 38.
동안이에요.
굉장히 동안이시네.
진짜 동안이시네.
아니 근데 좀 믿으면 안 돼요? 그냥 에이 그래.
아니, 뭐 사람이 이제 보면 알잖아요.
남사친이겠지.
오래된 친구다 싶은 사람이 있고 그냥 들으면 그 전에 한번 옆에서 아는 오빠한테 전화가 왔다고 통화를 하는데 좀 시간이 길어지길래 제가 한번 봤어요.
얘는 좀 의심이 간다. 네.
한 15분 이상 통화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럼 이제 들어보면 그분은 제가 봤을 때 분명히 여자친구한테 사심이 가득해요.
여자로 대하고 있구나.
그러니까 사심이 가득한데 자기는 그냥 아는 오빠라고 하는데 이 남자랑은 연락을 끊어라, 하지 마라.
네.
그리고 이제 연락을 안 했더니 부재중 전화가
네.
몇 통이나 왔다고요?
왜 내 연락을 안 받냐 이런 식으로 뭐 한 열 몇 통 왔던 것 같아요.
네.
그건 확실히 문제가 있네요.
아니 친구들이나 아는 오빠 이런 사람들한테 난 아는 친구 있으라고 얘기해요?
아니요. 그 사람이 물어보기 전까지는 말 안 하는데.
네?
그 사람이 물어보기 전까지는 말 안 하는데.
네?
No.
아니 안 물어봤는데 뭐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갑자기 만나자마자 나 남자친구 생겼어.
아.
아니 뭔가 나
이런 걸 꼭
남자친구가 있다라는 사실을 그 오빠가 알고도 그러면은 조금 이상한 거지만 그 오빠가 모르는 상태에서 그러는 굉장히 자연스러운 거거든요.
그지? 그렇죠.
그리고 그분이 이상한 게 아니죠.
아니 이상한 게
그 사람 잘못이 아니죠. 진짜.
그리고 봐봐요. 되게 웃긴 거는 남자친구 옆에 있었잖아요.
네.
그죠? 근데 15분 동안 통화를 한다는 건 남자친구한테도 배려가 아니잖아요. 사실 만나고 있는데. 그리고 그분이 전화가 와서 얘기를 할 때 아, 얘가 얘기가 길어지면 기다리기 미안하잖아요.
근데 그건 제 제 사생활 아니에요?
아, 제가 지금 전화 받기가 곤란해서 나중에 할게요가 할 수 있는데 상대방에 대한 배려가 없다는 거죠.
그럼.
없지, 배려가 없지.
배려 엄청 하고 있는데 지금.